안녕하십니까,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웹스. 와, 이거 뇌 먹는 아메바. 와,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와, 이거 진짜 걸릴까봐 무섭습니다. 뇌를 파먹는 아메바래요. 이거 보시면 이거는 뉴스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제가 분석을 말씀드릴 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해서 잘 안되면은 앞으로도 계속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손실이 난다는 겁니다. 함께 하시면 예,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확실히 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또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메바인데 여기 보시면 뇌를 먹는 아메바 감염 국내 첫 확인, 오십 대 남성인데 십 일 만에 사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치사율이 구십칠 퍼센트, 감염이 드물지만 증상이 빠르고 치명적이다. 호수나 강, 수영 등으로 감염이 돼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수영장에서 수영하십시오. 호수, 강 이런 데서 조심하십시오. 사람 간 전파는 불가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영 레저를 할 때 코를 통해 들어와 후각신경을 따라 뇌로 이동한다. 코 세척기를 통해 오염된 물을 사용할 경우에도 감염이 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물 관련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웹스라는 종목이 어, 상승이 나온 겁니다. 여기 보시면 웹스가 과거에 이게 이제 예전에 구월 이십삼일 날, 예, 구월 이십삼일 날 뇌먹는 아메바 확산 이래가지고 예, 떴었습니다. 얘네가 필터, 샤워기 필터 관련해서 예, 그런 종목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도 웹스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웹스는 일전에 한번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보이시죠? 큰 상승이 한번 여기 천 원짜리가 만 원까지 엄청난 큰 상승이 나오고 한 번 더 슈팅. 이게 왜 그러냐면 얘 시총이 크지 않은 종목들은 이렇게 두 번 정도는 띄워줘야지 예, 이렇게 물량을 다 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쭉 가다가 이제 오늘 뜬 겁니다. 오늘 예, 오늘 뜬 겁니다. 얘는 저항 라인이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을 돌파를 해야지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 앞에 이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중간 부분에 쌓여있는 매물대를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번에 이 앞에처럼 뚫고 못 올라갑니다. 이렇게 뚫고 올라가려면 이 긴 기간, 이런 매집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매집 기간이 아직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점핑이 나와도 땅 하고 뚫고 그 다음에 바로 다시 내려올 확률이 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잡을 때 어, 오늘은 이제 세게 나왔죠, 상승이. 그래서 분봉상에 밀리는 모습이 보이면 바로 던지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에 분봉상에 밀리지 않는다? 얜 그럼 사천 원 돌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사천 원 돌파를 하겠지만 어, 뭐 오천 원까지는 바로 가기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사천 원 돌파를 하면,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를 말아 올리거나 하면 내일 이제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기시는 그런 전략으로 가셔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대에서 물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대응을 잘 못한다거나 어, 이렇게 일, 일하시는 분들, 일하니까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거야. 예, 이런 분들은 어, 아쉽지만 뭐, 뭐 내일 만약에 이제 오늘 밀려버리면 예, 손절을 잡으셨다가 다시 나중에 추후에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수익 저희는 확실히 내드리는 그런 종목을 합니다. 웹스 같은 경우도 우리가 들어갔다면 미리 들어갔을 거예요. 언제? 이거 보고 여기 차트에 다 답이 나와 있잖아. 이 매지 위에서 물량 먹고 그 다음 빠졌지 않습니까? 이 윗꼬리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런 종목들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매집 중인 종목이 있는데요. 예, 저희가 한 거의 십억 이상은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들 동참하시려면 어차피 무료입니다. 무료. 예, 저희는 돈을 받거나 뭐 이런 것은 하지 않으니까요. 무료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혼자 해서 무조건 털리는 주식시장, 같이 하면 털리지 않겠죠. 예, 그런 종목도 받아가시고, 그리고 궁금한 것들도 물어보시고, 그리고 또 급등주 포착 프로그램도 무료로 제공을 하니까요. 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밑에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간절하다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이십사 시간 언제든 편안하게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 개미들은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거의 백이면 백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미공개 정보도 볼 수 없죠. 특급 정보도 볼 수 없죠. 세력들이나 아니면은 기관들만 접할 수 있는 그런 정보력에서도 부족하고요. 예, 그리고 수익을 내는 급등주를 포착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없죠. 예, 그래서 어, 과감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밑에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간절하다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보통 이렇게 수익이 이런 대박주들, 대박주들을 또 잡을 수 있게끔 어, 저희가 특급 정보도 드리고 하니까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는 게, 자, 백 퍼센트 수익을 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천만 원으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 이천만 원. 이천만 원에서 또 백 퍼센트면 얼마죠? 사천만 원, 사천만 원. 그럼 사천만 원에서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팔천입니다. 팔천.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은 빨리 연락을 주셔서 차라리 같이 수익을 내가는 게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거든요. 왜냐면, 어, 그런 규모의 경제, 규모가 크면 운영 자금도 크고 이렇게 되면 주식시장에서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하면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밑으로 연락 주시면 무료방, 무료 카톡방으로 저희가 초대를 해서 무료니까 아무런 부담이 없죠. 예, 그래서 오시면 물려있는 종목부터 계좌들 저희가 점검을 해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급등주 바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해서 털린다? 그럼 같이 하면 되잖아. 아시겠죠?